큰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그거 여름 성경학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큰 기회였어요.
여름 성경학교,
제가 1학년 때 그거 여름 성경학교를 했을 때 그때가 제일 큰 기회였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만났을 기회. 그 친구가 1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대요. 내가 보기에는 요새
나 예수님을 만났어.
효캠프 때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야, 최고의 포기한 거 있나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돈보단 하나님이 우선돼야 해요. 교장선생님도 신천지 사건으로 엄청나게 힘들 때 우리 교회가 신천지 때문에 한 10억 정도 손해를 봤거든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많이 떠나갔어요. 그때 엄청 고통당할 때 학교를 여기서 접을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교회를 여기서 접어야 하는가? 라는 그런 아주 절호의 그런 때가 있었어요. 아주 기가 막힌 웅덩이에 있을 때. 그때 학생들과 함께 쫙 우리 지금 12학년 아이들 그리고 11학년 아이들이 있었어요. 토요일마다 아침에 다 그 친구들 앉혀놓고 양육을 하는데, 그래, 이 친구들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된다. 내가 이 몸이 먼지가 돼서 흩어지더라도 이 아이들을 위해서 나는 끝까지 견뎌야겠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면서 결단하고 끝까지 죽으면 여기서 죽는다 했던 시간이 있었어요. 돌아보니까 그때가 내겐 정말 큰 기회였어요. 만약에 그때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포기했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눈망울을 어떻게 볼 수 있었겠어요? 엄청난 민족의 지도자들이 여기서 쏟아져 나올 건데 그 친구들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떻게 가질 수 있었겠어요? 돌아보면 그때 나는 그 기회를 너무 잘 잡았다. 최고로 잘한 일이 있다면 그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뎌낸 것, 그건 정말 내 인생의 최고의 기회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기회가 왔을 때, 근데 기회는요 행복하게 다가오지 않아요. 때로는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찾아와. 근데 돌아보니까 그것이 기회였어. 여러분 여기서 고난스럽죠? 김바울 학생, 그죠? 공부하느라 정말 지켜내느라고.
게임과의 전쟁, 머릿속에서는 이미 게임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왜냐하면 중독되어 있었으니까. 중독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1년이 지나면 이 중독이 끝날 것 같아요? 아니요. 평생을 싸워야 돼. 평생을. 그럼 우리 학교에서만 싸우고 여기서 이기면 승리하면 밖에 나가면 괜찮을까요? 아니요. 평생을 이미 중독된 김바울 학생의 두뇌를 어떻게 고칠 수가 없어. 평생 그거는 영적 전쟁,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이겨야 하는 거야. 삭개오는요, 키가 작아. 그리고 어때요? 친구가 없어. 뭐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세리장. 자기 민족들로부터 돈을 걷어다가, 세금을 걷어다가 속국인 로마 나라에 갖다 바치는데 어떻게? 100원을 걷어와라 하면은 300원을 걷어서 200원은 자기한테 챙기고 100원만 로마에 갖다 줘. 사랑받을까요? 사랑받지 못할까요? 사랑받지 못해. 근데 어느 날 그 여리고성에 예수님이 온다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나가보니까 막 웅성웅성 하는데 예수님이 오셨대. 예수님이 누구냐고 물어도 아무도 대답 안 해. 왜냐하면 왕따니까, 매국노니까. 그리고 까치발을 떠서 볼라 해도 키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를 않아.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는 거예요. 삐지크 들어갈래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때 삭개오는요, 내 인생의 최고의 기회를 놓칠 수 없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옷을 걷어 붙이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뛰어가서 어디에 올라갔을까요? 어린아이처럼 나무에 올라가, 뽕나무에 올라가서 거기서 예수님을 봐. 이게 어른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이에요? 아이들은 할 수 있어, 그 행동을. 근데 어른, 특별히 체면이 여기까지 있는 그 어른이 그걸 하기는 진짜 어려운데 체면 다 내려놓고 뽕나무에 올라가요. 삭개오와 눈이 띵 마주쳐요. 여러분 보세요. 눈동자와 눈동자가 마주치면 역사가 일어나. 삭개오는 엄청난 결단을 해요. 예수님 말하죠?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삭개오의 이름을 알았을까요? 몰랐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 아십니다. 아멘. 이 어린아이 지용이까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셔요. 여러분의 머리칼까지도 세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시고 여러분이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인 것입니다. 근데 누구는 잡는데 누구는 그 기회를 놓쳐버려서 슬퍼할 수 있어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삭개오는 어떤 결단을 해요? 예수님, 나는 내 재산의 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예전에는 돈이 전부였어. 근데 슬픈 청년, 돈 많은 부자 청년은 돈 때문에 예수님을 버렸는데, 떠났는데, 기회를 놓쳤는데, 삭개오는 돈을 과감하게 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내가 사기친 사람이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그런 결단을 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잃어버린 그 양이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구원을 얻게 돼요.